계단은 피하고 엘리베이터만 찾게 되시나요? 한 칸 한 칸 오를 때마다 무릎이 시큰거리고 내려올 땐 허리가 뻐근하신가요? 많은 분들이 나이 탓이라며 통증을 운명처럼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진짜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 무릎 통증은 피해자일 뿐 범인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리는 동작은 단순히 다리 근력 운동이 아닙니다. 이것은 불안정한 지면에서의 한발 서기와 체중 부하 조절이라는 고도의 미션입니다. 이 미션 실패의 원인은 관절이 아닌 우리 몸의 컨트롤 타워, 신경계의 조절 실패입니다. 우리 몸의 가장 강력한 근육 중 하나인 엉덩이 근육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엉덩이 대신 허벅지 앞쪽 근육만 사용하며 무릎 관절에 스트레스가 집중됩니다. 불안정한 골반을 붙잡기 위해 골반에 인접한 근육들이 과도하게 긴장합니다. 엉덩이가 밀어주지 못하니 종아리가 모든 체중을 밀어 올리려 합니다. 문제를 확인했다면 해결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통증을 유발하는 움직임을 즉시 멈추세요. 누워서 다리를 들고 균형을 잡는 복부 압력 조절 훈련을 먼저 하셔야 합니다. 복부 압력 조절이 되기 시작했다면 그 다음은 엉덩이 근육의 활성화입니다. 체중 부하 없이 누워서 엉덩이 근육을 우세하게 사용하는 훈련을 합니다. 엉덩이 운동을 할 때 중요한 것은 개수가 아닌 정확한 움직임 패턴입니다. 코어와 엉덩이의 스위치가 켜졌다면 이제 낮은 강도의 움직임을 다시 배워보세요. 의자를 이용한 스쿼트, 낮은 계단 오르기를 통증 없는 범위까지만 천천히 부드럽게 수행해보세요. 통증은 노화의 상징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시스템 오류 신호입니다. 통증을 무시하고 억지로 움직이는 것은 컴퓨터 오류 메시지를 무시하고 계속 작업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정확히 읽고 기초부터 시스템을 다시 설계하십시오. 통증 없는 움직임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몸의 신호를 정확히 진단하고 똑똑하게 해결하세요.